푸짐하게 세팅되는 매콤한 닭볶음탕이 완전 진짜 뿅 갈 정도로 맛있는 곳이 있다. 오후 5시쯤부터 손님들로 북적대는 그곳은 바로 군산 소룡동 동아아파트 근처 소룡상가 쪽에 위치한 심야식당. 심야식당의 닭볶음탕은 혀끝에서 느껴지는 알싸한 매운맛이 기분을 아주 아주 즐겁게 해주는 중독성 강한 음식이다. 입안에서 야들야들 씹히는 살코기도 완전 최고다. 그런데 말입니다. 심야식당의 유명한 메뉴가 또 있습니다. 맛있게 매운맛이 침샘을 자극하는 그것은 바로 양푼갈비다. 멈출 수 없는 매운맛에 반할 수밖에 없는 음식이다. 군산을 빛내는 심야식당의 양푼갈비는 완전 진짜 레알 대박 핵꿀맛이다. 그런데 말입니다. 심야식당의 기본 밑반찬들이 아주 맛있다고요? 당근이다. 기본으로 준비되는 계란 후라이, 밥도둑 간장게장, 고소한 전, 완전 시원한 오이냉국, 각종 나물 반찬, 야채 샐러드 등이 쫙 펼쳐지는 고급진 밑반찬들이 기똥차게 맛있다. 식사하면서 한잔하기 딱 좋은 군산 소룡동 동아아파트 근처 소룡상가 쪽에 위치한 심야식당. 가격도 다른 곳보다 저렴해서 더더욱 즐거운 곳이다. 누룽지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냄비밥까지 꼭 즐겨보시길.